어때요?
<laughs> 오늘 약간 이브마스 컨셉으로 히메 느낌 살짝 내가지고 포인트 하기도 되게 좋고 엄청 막 뭉툭한 히메가 아니어서 그냥 포인트 주기에도 너무 예쁘고 그냥 뒤에 꽂아도 모르니까 간호 실습 나가셔야 되니까 사실 히메 컷 하는 <laughs> 간호사는 없으니까.
네. 그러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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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요. 근데 이 정도는 괜찮을, 아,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죠?
네.
뿌리가 원래 그때 오셨을 때 가라앉아가지고 드라이 할 때 좀 예쁘게 해드렸는데 아 이거 펌으로 하면 너무 예쁘겠다 해가지고 해드렸는데 너무 잘 살았어요.
맞아요. 네.
원래 잘 안 사는 머리.
맞아요.
<laughs> 머리 묶을 때도 편하게 묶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안녕.
제 새로운 헤어스타일 어떤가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 정도도 히메컷이라고 하나? 히메컷도 자르고 여기 이렇게 뿌리 볼륨도 아주 빵빵하게 집어넣었습니다. 머리를 이렇게 묶어도 여기에 볼륨이 살아가지고 아주 예쁘더라고요. 완전 만족. 이거를 여기가 특히 잘 안 살잖아요, 고데기로. 근데 아주 빵빵해져가지고 만족스럽습니다. 그게 아니라 지금이 11월 19일이거든요. 이제 다른 학과분들은 막 강의 들으면서 시험 공부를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저는 이론을 종강했습니다. <laughs> 되게 일찍 종강했는데 아예 종강한 건 아니고 이제 실습이 5주가 남았어요. 이제 고려대학교에는 자대병원이 안암, 구로, 안산 이렇게 있는데 제가 저번 학기에는 구로병원에 배정이 돼가지고 병원 실습을 갔다 왔는데 제가 또 이번 학기에는 다행히 안산을 피하고 <laughs> 안산이 안 좋은 게 아니라 단지 집에서 매우 멀어서 피하고 싶었는데 다행히 이번에 구로 안암이 걸려가지고 실습을 나갑니다. 이게 매주 나가는 병원이 다르거든요. 제가 첫 주 실습은 안암에서 하는데 이게 OT를 들어보니까 생각보다 챙겨야 될 것도 너무 많고 미리 공부해야 될 것도 많고 사전 과제도 너무 많아가지고 어리바리하지 않게 미리 이렇게 싹 한번 정리를 해가지고 배경화면으로 해놨어요. 주마다 과제도 너무 많고 해가지고 이번에는 수술실이랑 회복실, 그리고 응급실, 요양원 이렇게 좀 특수한 일반 병동 실습보다는 재밌지 않을까 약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저는 이제 실습을 나가는데 이게 아침에는 절대 짐을 못 챙겨요. 일찍 출근, 등교 아무튼 일찍 가야 하다 보니까 일어나서 씻는 것만으로도 매우 벅차단 말이죠. 그래서 짐을 지금 미리 챙기려고 하는데 같이 짐을 챙겨볼까요?
일단은 가방. 가방은 이거 갖고 갈 거예요. 이 끈 컬러는 원하는 색상으로 살 수 있거든요. 이게 되게 엄청 다양했어요. 막 흰색, 검정색, 빨강색, 파란색 막 엄청 많았는데 사실 저는 이 빨강색 끈이 되어 있는 걸 보고 너무 예뻐서 사러 들어간 거였는데 보니까 이런 형광 핑크가 있는 거예요. 너무 유니크하고 예쁘잖아요. 엄청 가벼운 소재여가지고 짐이 많이 들어가도 무겁지 않아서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챙겨갈 거고 실습 지침서! 실습할 때 항상 이런 지침서를 챙겨 다녀야 되거든요. 과제할 게 되게 많아서 들고 다녀야 돼요. 그리고 뭐 실습복? 왜 이걸 이렇게 핑크색으로 만들었을까? 아니 저 진짜 핑크색을 좋아하거든요. 제일 좋아하는 색인데 이거를 실습복으로 입고 싶진 않단 말이죠. 아니 무난한 색들 많잖아요. 왜 이거를 이렇게 핑크색으로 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실습복 챙기고 단호화! 크록스는 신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엄청 푹신하거든요. 진짜 이게 쿠션 이 굽이 이거 신으면 약간 저는 170, 한 3, 4? 굽이 이만한데 엄청 푹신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처음 신어보고 어? 발 안 아프겠다 했는데 진짜 발 개 아파요. 진짜 아파요. 그리고 KF94 마스크. 병원에서는 KF94 마스크를 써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추천하고 싶은 게 이거 시노펙스 마스크인데 이제 보통 실습을 9시간씩 진행을 한단 말이죠. 점심시간 1시간 포함해가지고. 그러면 진짜 진짜 이 귀가 아파요. 제가 얼굴이 커서 그런 것 같은데 이 귀가 너무 아픈 거예요. 이게 보통 마스크 이렇게 끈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일반 마스크는 보면은 이것도 KF94 마스크인데 이렇게 이런 끈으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게 진짜 귀가 아파요. <laughs> 이제 좀 찡얼찡얼 됐더니 같이 실습하는 유진 언니가 저 말고 유진 언니가 이걸 추천을 해줬는데 이게 이렇게 돼 있거든요. 약간 종이 이렇게 좀 넓게 얇은 재질로 끈이 되어 있어가지고 귀가 안 아파요. 진짜 신세계. 그래서 이거 굉장히 추천합니다. 단점은 조금 비싸요. 가격을 보고 약간 놀랐지만 귀가 너무너무너무 아픈 관계로 풀 결제를 했습니다. 그리고 필기도구? 이거 귀엽죠? 이런 필기도구를 항상 들고 다니거든요. 사람들이 다. 병원 실습 준비물 챙기는 영상을 많이 봤었는데 보통 그 압박 스타킹을 많이 신으시더라고요. 저랑 안 맞는 걸 신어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신어봤는데 너무 불편한 거예요, 오히려. 그래서 저는 압박 스타킹은 저번 실습 때 신어보고 이번 실습에는 신지 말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명찰, 솔과 치약, 머리끈이랑 실핀? 아니면은 집게핀? 저희 학교에서는 따로 그 실망 아시죠? 실망을 쓰라는 말은 없으셔가지고 그냥 머리는 묶기만 하면 되는데 이게 머리카락이 이렇게 내려올 때가 있어요. 불편하니까 차라리 이런 게 나을 때가 있더라고요. 핀을 챙기는 이유는 <laughs> 제가 이걸 자르면 머리가 작아 보이겠죠? 해서 좋다 좋다 해가지고 자른 건데 생각해보니까 실습 때 이걸 주렁주렁 내려놓으면 좀 그렇잖아요. 고정해야 되니까 실핀을. 그리고 출퇴근 필수템 에어팟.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 하나 있는데 바로 이 바티스트 드라이 샴푸입니다. 제가 저번 학기에 실습을 한번 해봤잖아요. 2주밖에 안 하긴 했지만. 근데 이게 9시간을 있다 보니까 심지어 그때는 좀 여름이었어서 출근할 때 머리를 감고 가도 퇴근할 때 앞머리가 이렇게 다 기름져 있어요. 여기는 좀 덜해도 앞머리는 엄청 기름져 있거든요. 환자분들 vital 잴 때도 그렇고, 그리고 막 그 BS 잴 때는 이제 피가 나오는 거다 보니까 막 긴장을 해가지고 땀을 계속 <laughs> 흘려가지고 그러다 보면 이제 앞머리가 출근하자마자 금세 떡이 진단 말이에요. 게다가 지금 제가 풀 뱅을 했잖아요. 풀 뱅은 이제 이마를 다 덮고 있으니까 이마에 이렇게 붙어가지고 더 기름이 잘 질 거란 말이죠. 뭐 그럴 때 집에 바로 가서 잘 거면 상관없지만 뒤에 과외가 있거나 약속이 있다. 그럼 진짜 곤란하거든요. 그럴 때 사용하면 아주 좋습니다. 이게 이렇게 200ml짜리랑 50ml짜리가 같이 있는데 200ml는 이제 집에다 두고 계속 쓰고 50ml는 휴대용으로 갖고 다니면서 쓰면 엄청 좋더라고요. 제가 실습을 하면서 사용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니 분명히 방금 기말고사가 끝났는데 이게 공부를 좀 해야 하는 게 preceptor 쌤이나 수간호 선생님이 좀 질문을 하실 때가 있어요. <laughs> 뭔가를 알려주시면서 이제 질문을 하실 때가 있단 말이죠. 약간 퀴즈 같은 거 있잖아요. 엄청 간단한 거. 기본 간호학과 뭐 성인 간호학을 배웠으면 당연히 알만한 질문을 이제 내주시는데 문제는 그게 기억이 안 난다 이거죠. 거기에 답변을 못하면 당황 그 자체. 식은땀이 삐질삐질 흘리고, 그리고 나름 자대병원인데 수간호사 선생님이나 간호사 선생님이 얘네 뭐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뭘 배우고 온 거야? 라고 <laughs> 생각을 하시면 돼. 제가 저희 학과의 이미지를 안 좋게 하면 어떡합니까? 그래가지고 병원 실습 새로 나가시는 분들이 있다면 기본적인 검사 수치 같은 거 있잖아요. 어차피 우리 케이스 스터디 해야 되니까 나오긴 해요. 그 간호 기록 보면은 정상 수치인지 높은 건지 낮은 건지 나오긴 하는데 그거를 기억해두고 가면은 좋다. 많이 해본 건 아니지만 저번에 한 학기 다녀왔을 때 정상 수치 이런 거 좀 외우고 올 걸 하고 후회를 좀 많이 했단 말이에요. 약물 이름? 약물 이름 같은 거는 병원 병동마다 쓰는 게 너무 다르잖아요. 그래서 저희 저번 학기 같은 경우에는 교수님이 그 병동마다 자주 쓰이는 약물을 알려주시고 공부해 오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걸 좀 공부해 가면 좋을 것 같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기본적인 검사 수치 같은 거 아니면 검사 결과가 의미하는 거 이 정도는 공부해 놓고 가시면은 케이스 할 때도 편하고 질문하실 때 대답하기도 편하고 뭐 그런 것 같아요. 수쌤이 막 그런 걸 질문하셨던 것 같은데 막 그 산소 마스크 보여주시고 이거 뭐지? 보통 몇 리터 주지? 이런 거.
물론 저도 다 까먹어서 다시 한번 훑고 갈 거예요. 근데 저 첫 주는 수술실이거든요. 수술실 실습인데 조금 기대가 됩니다. 제가 수술실 간호사가 되지 않는 이상 맨정신으로 수술실 들어갈 일이 뭐가 있겠어요, 살면서. 그렇지 않아요? 제가 수술을 <laughs> 받는 사람이 아니면 들어갈 일이 없는 곳이라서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근데 이거 생각보다 되게 이 차이가 크네요. 제 얼굴이 워낙 원래 좀 빵빵한 편인데 이걸 이렇게 하면 갑자기 얼굴이 oh my god. 병원 실습 때는 이거를 이렇게 하고 다녀야 할 텐데 어떡하나. 잘 볼 사람도 없는데. 아니 이거 괜찮네요 여러분. 저처럼 얼굴이 빵실하신 분들 이거 한번 잘라보세요. <laughs> 괜찮네. 저만 가운을 안 가지고 왔어요. 아니 이 수술복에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 이거 배웠어요. 저는 이런 거 하고 있습니다. 첫날 퇴근! 퇴근합니다. 하루 이제 24일 남았어요. 아, 미친 거 아니야? 이걸 24일 어떻게 더 해? 너무 귀여워. 육도지? 짠! 오늘은 수술실 마지막 출근입니다. 맨날 사진으로 남겨놓는 게 밥밖에 없네. 이제 수술실 실습은 끝났고 오늘은 컨퍼런스가 있어가지고 케이스 발표하러 학교에 왔습니다. 지금 꼬리 이런 건 마스크랑 모자를 썼어서 그래요. 그래도 3시간만 버티면 이번 주 끝.
내가 카톡도 보여줄게.
발표 당첨!
엄청 늦게 오더라.
아, 그래?
어.
지연이 아침에 우리랑 보지 않았나? 난 지연이 못 봤어. 나도 못 봤어. 그래?
응.
어, 그랬구나.
왜 이래 이건 또!
뒷머리는 지금 묶어서 잘 안 보이는데 앞머리 기름져서 약간 뭉쳐있는 거 보이세요? 보이시죠? 엄청 뽀송뽀송해져요. 이렇게 하면은 방금 감은 머리처럼 완전 뽀송뽀송해졌죠? 너무 좋아. 퇴근을 했습니다. 제가 차이점을 보여드리려고 오늘은 중간에 드라이 샴푸를 안 썼는데 확실히 기름져 있지 않나요? 절대 아침에 머리 안 감고 간 거 아니고 아침에 머리 감고 갔는데 이렇게 된 겁니다. 이렇게 기름졌을 때 감은 머리처럼 하고 나갈 수 있습니다. 보송보송해졌죠? 만약에 풀으실 거면은 이렇게 안에 들쳐서 속에서부터 우리 머리 안 감으면은 노세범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노세범은 사실 원래 헤어용이 아니어서 향이 없기도 하고 이거는 오리지널 향인데 향이 엄청 시원시원해가지고 되게 호불호도 안 갈릴 것 같고 얘는 애초에 헤어용으로 나온 거여서 두피까지 감은 것처럼 시원해진다고 해야 되나? 이 바티스트 드라이 샴푸가 2023 올리브영 어워즈 샴푸 부분에서 MD픽으로 선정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12월 한 달간 9,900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올리브영 단독으로 200ml 31% 할인에다가 50ml까지 추가 증정이 된다고 하니까 저처럼 머리 자주 기름지시는 분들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참고해주시고 저는 내일도 실습이 있기 때문에 얼른 씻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실습이 아주 많이 남았기 때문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제가 참고해서 다음 영상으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